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 수업 시간은 전 시간 이어서 2016년 제3회 전기산업기사 실기 기출문제요. 오늘은 13번부터. 자, 지금 그림 같은 배전 방식, 그죠? 아, 배전 방식이죠. 근데 우리가 배전 방식이 가장 간단한 게 가지식 또는 우리가 수지식 방식이 있죠. 배전선로 가장 간단하게 구성 방식이 가지식이에요. 근데 가지식은 어떤 장단점이 있느냐? 가지식이라는 건 말 그대로 전원이 있으면 여기다가 부하마다 이렇게 전선을 갖다가 이렇게 배전선을 인출하는 거죠. 마치 나뭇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쭉쭉 뽑아내는 걸 말하는 거지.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일단 가장 큰 장점이 간단하죠. 그래서 설비비가, 공사비가 저렴한 거죠. 근데 요 가지식에 가장 큰 단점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일단 정전 범위가 넓다. 정전하면 전체 정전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는 전압 강하, 전력 손실이 큰 거죠. 이걸 우리가 1차 때 전력공학에 쓸 거야 아마. 근데 요 방식은 뭐요? 요 가지식의 이런 정전 범위가 넓다, 전압 강하, 전력 손실 크다를 갖다가 보완한 게 얘 명칭이 뭐냐? 이 지금 그림의 명칭까지 설명해 달라고 했잖아요. 명칭. 요 지금 배전선로의 명칭은 뭐냐면 우리가 저압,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. 저압 네트워크 방식. 배전선로가 이렇게 네트워크식으로 입체적으로 연결됐잖아요. 그죠? 얘를 갖다 우리가 네트워크식으로 한 거죠. 일단 요 배전선로의 명칭은 저압 네트워크 방식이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 저압 네트워크 방식의 특징. 제가 좀 전에 설명했지만은 저압 네트가 등장한 이유가 수지식 방식의 정전 범위가 넓고 전압강하 전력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요 네트워크 방식이 생긴 거죠. 그럼 네트워크 방식의 특징은 총 4가지 써놨으니까 첫 번째가 일단은 정전이 없다. 무정전 공급이 가능해서, 공급이 가능하여 공급 신뢰도가 높다. 정전이 없다는 얘기죠. 가장 큰 장점이고 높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점은요. 두 번째 장점은 전압강하 전력 손실이 적다고 그랬죠. 그죠? 네, 저거는 전압강하 그 다음에 전력 손실이 적다. 아니면 나눠 써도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전압 변동이 작겠죠. 그러면 전압 변동에서 생기는 게 플리커 현상이죠. 요 앞에서 문제 우리가 플리커 현상도 우리가 푼 적도 있잖아요. 플리커 현상이 감소한다. 그 이유는요, 전압 변동이 적기 때문에. 그죠? 예. 전압 변동이 적기 때문에. 이렇게 답안지 쓰셔도 괜찮아요. 꼭 답안 책에 있는 거하고 똑같이 쓰실 필요 없어요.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, 네 가지 쓸었으니까 또 하나가 뭐죠? 요 설비, 기기의 이용률이 좋아진다. 향상된다. 요 네 가지가 저압 네트워크 방식의 장점. 대신 단점이라 한다면요. 단점이라 한다면 보호장치 구성이 복잡해진다. 그리고 인축, 사람이나 가축에 대한 감전사고 의미 크다. 그 다음에 당연히 가장 큰 단점은 설비비, 공사비가 막대하다. 그래서 중요한 설비만 저런 네트워크 방식으로 우리가 보통 배선선을 구성하죠.